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집에 왔어요. 여기가 상황 삼계탕이고요.
이거 봐. 이 걸쭉함. 와, 걸쭉함이, 와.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닭죽인데 내가 김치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미 올렸어, 야에.
여기는 닭죽입니다. 어우, 이거 뭐 김이 엄청 서렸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시 상기로 넘어갈게요.
우와. 밥, 어머, 어머, 어머. 그냥 쫙, 와. 밥 꽉 찼고, 그 다음에 이 고기가, 와, 와. 끝났네, 끝났어. 여기에 이거 깍두기 하나 올리면 뭐, 끝났죠.
여러분, 이거 비가 미쳤는데요. 장난 아니다. 와, 와, 와. 여러분, 그리고 저 어젠가 그젠가 세차했어요. <laughs> 나 인생이란 그런 거지 뭐. 이야, 무시무시하네. 자, 갑시다.
어우, 지금 노래 부르시는 거예요?
너무나 슬퍼.
이 노래 언제적 노래예요?
저희 학창시절을 함께한 울고 싶지 않아 다시 웃고 싶어졌지 그런 미소 속에 비친
<laughs> 우리 늙긴 늙었다. 야, 차 들어온다. 차 들어온다. 세상에. <laughs> 아, 너무 웃긴다. 당신 많이 늙으셨는데요?
세월이 이제 무럭무럭 익어가는 거죠. 늙은 게 아니라. 이 새끼들이 하나 넣어줬으면 얌전히 있을 줄 알았지.
오늘
이 새끼들이 하나 넣어줬으면 얌전히 있을 줄 알았지.
오늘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나은이는 미소 속에 비친 그대를, 냄새나는 그대.
나는 울고 싶지 않아 다시 웃고 싶어졌지.
근데 신승훈 싫어하는 사람 없었어요. 우리 나이 때는.
네, 집에 왔습니다. 비가 아주 시원하게 오네요. 한의원은 접수 끝나서 못 들어갔고요. 일단 비 와가지고 학원 비 잘 맞으라고 옆으로 밀어놨어요. 8월 23일 69입니다. 살 뺍시다. 네, 물리치료 받고 있어요. 어깨랑 허리랑 그리고 여기 손가락도 말씀드렸어요. 이따가 손가락을 침 맞을 수도 있어요. 엄마가 아쿠아 안마기 같은 걸 갖고 있는데 대박입니다. 와, 별게 다 있어요. 신기한 울렁울렁. 네, 이번엔 안마기예요. 좋아요. 천국 천국 저겁니다. 예, 한의원 갔다가 비가 엄청 와가지고 일단 집에 왔어요. 원래 바로 학원에 가가지고 올리려고 했는데 일단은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야채만 원래 먹으려고 했거든요.
야채만 올려 먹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비가 오니까 비빔면이 엄청 땡겼어요. 그래서 지금 배고픈 마음에 야채를 설렁설렁 채를 썰고, 예, 원래는 이게 정석은 돌려깎기 해가지고 채 썰어야 되는데, 예, 급한 마음에 이렇게 일단은 쓸고 있습니다. 채칼이 있으면은 금방 될 텐데요. 네, 채칼이 없는 관계로.
근데 아침에 이제 편의점 야간 뛰고 학원까지 병행하는 게 이게 이제 몸이 안 따라줘요. <laughs> 몸이 안 따라줘가지고 아쉽게도 학원은 중도 포기를 지금 하려고 신청을 해놨고요. 제가 원해서 시작한 일식이었는데 못하게 돼서 그건 좀 많이 아쉬워요. 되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다시 그 수업의 기회가 있으면은 또 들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회라는 거는 또 언제 나오고, 인생은 진짜 선택의 연속 같아요. 선택의 연속이라서 이거 아니면 저거가 되긴 한데, 예, 그래서 아쉬운 마음은 아직도 여전히 있지만 그래도 아휴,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기나 무리를 하기보다 적절하게 맞춰가는 법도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야채를 쓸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당근도 좀 먹어줘야겠죠. 사실 당근이랑 막 어울리는 야채는 없는데 얘는 좀 약간 색깔 보기용에 가깝고, 그래도 당근도 좀 먹어줘야 좋으니까. 그래서 당근 전에 어서 먹어줘야죠. 네, 너무 뻑뻑한 부분은 빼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채를 설렁설렁 썰어주고요. 이렇게 밀듯이 썰면은 좋다고 합니다. 사실 이 칼보다 그 야채 칼, 이제 화면 전환을 위해 잠시 끊었다 가겠습니다.
한쪽에는 비빔면을 위해서 물을 끓이고 있고요. 한쪽에는 이거 맛있는 면을 볶고 있습니다. 사실 후라이팬이 조금 넓은 게 있긴 한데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후라이팬을 지금 하나 사야 될 것 같긴 해요.
3분 정도 살짝 끓여주래서 3분 정도 끓이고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나서 찬물에 씻어줘요. 이 찬물을 여러 번 쫙 씻어서 뜨거운 기운을 없애주고요. 네, 일단 바닥에 야채부터 깔았어요. 야채가 워낙 많아가지고 그 위에 면을 올려줄게요.
면을 올리고
면이 아주 맛있게 잘 삶겼네요. 싼다미 같은 면 좋아요. 일단 야채 계속 먹어줘야 되니까 또 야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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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를 넣었습니다. 아주 집착적으로 산더미처럼 야채를 피사의 사탄 마냥 쌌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당신도 야채 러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야? 너무 굵은 거 아니야? 네, 이런 거 못생긴 건 좀 아래에 깔아주고, 그리고 여기 계란도 띵띵 올려주고요. 삶은 계란이에요. 그리고 여기 방울토마토도 좀 이렇게, 아이고 얘가 DP를 거부하네요. 네, 아래쪽으로 내리죠. 아래쪽으로 내려가지고 하고, 배홍동 숙성, 예, 고추장 비빔장 얘를 넣어줘야죠. 가위가 안 보이네? 급할 때는 역시 싹 이빨로. 여러분, 비 오는 날에는 전과 비빔면. 아, 비주얼 끝났어요. 맛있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5시 반쯤 물류가 왔어요. 어이구, 물류 양이 꽤 되네요. 원래 이렇게 양이 많이 하니까는 왠지 오실 때마다 양이 많은 것 같다는 그런 무시무시한 말을 해주셨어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넣어봅시다. 예. 어이구, 둘, 넷, 다섯, 둘, 넷, 다섯, 둘, 넷. 와, 물류 산더미. 68.7입니다.
자, 꽃바지 언니, 어제 편의점에 웃긴 얘기 한번 해주세요. 앞 전방 주시하면서 얘기해주세요.
네, 어제 커플이 왔어요.
커플?
정말 둘이 서로 사랑할 것 같은 커플이 왔어요. 그래서 <laughs> 결코 어떤 조건도 없는 순수한 커플이었어요.
무슨 뜻이에요? 못생겼다는 소리예요? <laughs> 사랑만 할 것 같은 커플이.
네.
<laughs>
그래서 맥주를 일단 4개 만원짜리 골라서 테이블에 놓길래 그리고 또 뭘 골라온대요.
네. 네.
그래서 난 안주 골라오나 보다 싶어가지고 기다리는데 계속 애들이 쭈뼛쭈뼛 뱀을 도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필요한 거보다 하고 주시를 하고 있었죠 이렇게. 근데 걔가 쭈뿌쭈뿌 뭘 쓱 내밀어요.
쓱 내밀어.
근데 나는 그때까지도 몰랐어. 찍어보고 알았어.
아.
찍어보니까 러브젤인 거야.
네.
아.
였던 거죠.
그 1+1.
그래서 내가 뭐 손님을 손해보게 할 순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손님 1+1이에요. 하나 더 들고 오세요. <laughs>
손님, 1+1이에요. 하나 더 들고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CU입니다. 오늘도 출근하자마자 시제 세고, 그 다음 틈틈이 담배 재고조사하고, 그리고 여기가 손님이 없는 듯이 많은 매장이에요. 지금 새벽 2시 정도까지 계속 손님이 있었고요. 그래서 틈틈이 워크인에서 물건 채우고, 그 사이에 재고조사 끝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쭉 일하다 보니까 약간 피곤하기도 해서 한 10분, 20분 정도 쉬다가 나머지 일을 하려고 잠시 앉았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앉아서 쉴 수 있는 여유는 있어요. 그게 어딘가요? 정말 이제 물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그런 사치스러운 거는 싹 없어지는데 말이죠. 여기 제일 좋은 점은 다 6시에 근무가 끝나기 때문에 뒤에 그 근무자랑 물품을 반반 정도 워크인에 집어넣고 창고에 집어넣는다는 게 제일 큰 장점 같습니다. 네, 안녕.